참 예수님, 알렐루야. 저는 초당성당 최기홍 발토로메오 신부입니다. 오늘 하루 잘 시작하셨습니까? 오늘은 바로 말씀 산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보통 착한 목자 주일이라고 불립니다. 매년 부활절 네 번째 주일의 복음은 요한복음 열 번째 장을 소개하고 있는데 바로 이 내용이 착한 목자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이 복음에서 주님께서는 당신을 양치기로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목자의 삶에 대한 낭만적인 사진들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그 목자의 삶은 매우 어렵고 힘든 삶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주님의 말씀에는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봐야 하는 한 가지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양들이 목자의 소리를 알아봐서 목자를 따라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만 해도 소의 인식표를 하듯 양의 인식표를 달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양은 양치기의 목소리를 알아보고 따라가는 법을 배우곤 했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양들은 시력이 좋지 않아 자신을 해칠 늑대나 다른 동물이 다가와도 잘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시력이 좋지 않다고 합니다. 대신 양들은 청각이 발달하여 소리로 상황을 구분하고 목자의 소리에 그래서 예민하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주님의 양떼로서 어떤 목소리를 듣는 것이 익숙할까요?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많은 텔레비전 프로그램에서 들려오는 불륜 또는 부도덕한 소리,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교회 안팎에서 들려오는 스캔들의 소리, 그리고 거룩함을 추문으로 이용하려는 많은 사람들의 소리를 듣습니다. 이 소리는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력하지요. 우리는 이 소식들을 라디오에서 듣습니다. 텔레비전에서 듣습니다. 때로는 또 노래 가사로 듣습니다. 또 신문을 통해서 듣습니다. 이러한 세상의 시끄러운 목소리들이 항상 존재해 왔나요? 물론이죠. 그런데 오늘날에는 특히 언론과 사회 관계망에 의해 증폭되기 때문에 더욱 시끄럽고 만연해 있습니다. 그 세상의 시끄러운 소식들은 크고 작은 방법으로 또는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리에 도전하며 교묘하고 파괴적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소음의 한가운데는 선한 목자의 목소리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목소리들 가운데는 항상 좋은 목자의 목소리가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을 통해 그분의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매주일마다 전 세계 모든 강론대에서 말씀하십니다.
착한 목자의 목소리는 우리 모두를 더 깊고 정직하고 영적으로 더 생산적인 삶으로 초대합니다. 주님은 우리 모두가 창조된 하느님의 형상 아래서 존엄하게 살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은 매주 우리를 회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바꾸고 구원과 용서와 새로운 삶을 경험하라고 부르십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이 유튜브 방송도 그 주님의 목소리를 세상에 더욱 증폭시키고 세상 도처에 전파하여 주님의 양들이 그분의 목소리를 듣게 하려는 소명의식에서 시작하였습니다. 특히 팬데믹, 코로나십구로 전염병 대유행 시대에 많은 교우들이 미사를 오지 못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 소명은 더욱 절실합니다. 그러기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듣고 계시는 이 방송 가톨릭 미디어 문화 링크를 지인들에게 많이 전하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이 주님의 목소리를 세상에 널리 전하고 증폭시키는 일에 협조하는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는 것은 그 숫자가 늘어나면 인공지능 시스템이 유튜브 안에서 그만큼 노출의 기회를 많이 주어 다른 이들이 볼 가능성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다른 성직자 수도자들의 방송과 함께 이 채널 가톨릭 미디어 문화를 널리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디자인이나 디지털 그림 그리기 또는 음악 연주 등의 달란트가 있다면 이 소명에 저와 함께하여 주님의 목소리를 세상에 전파하는 데 힘이 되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뜻을 가지신 분들은 제게 메일을 주시거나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요즘 일상생활 속에서 듣고 있는 목소리는 무엇인가요? 어떤 말과 가치가 우리의 귀와 마음을 채우고 있을까요? 우리는 착한 목자의 목소리를 듣고 있나요? 아니면 케이블, 라디오, 신문에서 나오는 다른 목소리를 듣고 있나요? 어떤 목소리가 우리 자신의 삶을 인도하고 있을까요? 오늘은 이 시편이 마음속에 크게 울리는 날입니다. 시편 구십오 편 칠 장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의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오늘 하루 그리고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 속에서 평화롭고 은총 가득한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